한 재소자가 생산 작업을 한 수용자에게만 특식을 배식한 것은 위법하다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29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행정법원은 재소자 A씨가 국가인권위원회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지난 4월 원고 패소로 판결했는데요. 지난 2016년부터 교도소에 수감 중인 A씨는 교도소장이 설 명절 등에 생산 작업을 한 출역 수용자들에게만 치킨과 피자 등 특식을 지급한 것에 불만을 가졌는데요. 이에 지난 2022년 인권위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A씨는 자신이 출역 여부를 결정할 수 없는 상황에서 출역 수용자들에게만 특식이 지급되는 것은 차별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인권위는 지급 근거가 되는 예산과 지급 대상이 다르므로 비교 대상 집단이 본질적으로 동일하지 않다며 기각했습니다. 그러자 A씨는 인권위 결정을 취소해달라며 행정소송까지 제기했는데요. 하지만 법원은 진정 내용이 인권 침해나 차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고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외부 통근 및 내부 작업장 근무 대상자는 구체적 사정을 감안해 교도소장이 선정하는 것으로 교도소장에게 재량이 인정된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교도소장은 수용자에게 부과된 작업 종류에 따라 지급 음식물을 달리 정할 수 있는 재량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